이십구 번 어법상 틀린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일 번부터 그럼 확인을 해봅시다. 자, 일단 appealing이라고 하는 ing 형태를 써놨는데 ing 형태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겠죠? 동명사가 있을 거고 그럼 얘는 명사의 역할이었고 분사 ing가 있겠죠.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입니다. 자, 그럼 얘가 일단 어떤 거가 필요한 건지 한번 찾아볼게요. That we tend to like, 우리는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어떠한 것들을 more, 더 많이 좋아하고 그리고 find them, 이 find라고 하는 동사의 특징을 아는지를 물어보는 거네. 결과적으로 find는 여러분 이렇게 오형식으로 쓰게 되면 자, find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요 여러분 형용사 혹은 누가 들어갈 수 있어? 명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appealing 누굴 써는 거야? 분사를 써는 거네. 그쵸? 그러니까 그것들이 좀 더 뭐하다? 호소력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다. 호소하다 동사였고 그러면 분사가 되면 호소력이 있는, 호소하는 이 형용사의 의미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얘는 일 번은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분사였을 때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또 물어볼 수 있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감정과 관련된 거죠. 호소하는 이거는. 그치? 그런데 사람의 감정이 아니라 얘는 그것들이라고 하는 뭔가 앞에 다른 things를 지금 받아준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의 감정이 아니라 사물이었기 때문에 피피가 아닌 ing 형태의 분사가 맞죠. 그래서 호소를 하는, 호소되어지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볼게요. 얘는 동사에다가 밑줄을 쳐놨네요. 자, 그럼 여러분 이 문장의 주어 동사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자, 우리는요, might hear, 들을 수도 있어요. 노래를 뭐 라디오에서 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얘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 뭐 얘도 관계대명사네. 그렇지? That catches our interest. 자, 이렇게 되네요. 바로 우리의 관심사를 뭐하고 있었던, 사로잡고 있는 노래를 자, 뭐 할 수도 있다. 우리가 어쩌면 들을 수도 있다. 그리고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그리고 병렬이네. 그리고 우리가 뭐 할 수 있대? 우리가 그것을 좋아한다 라고 하는 걸 뭐 할 수도 있어? 결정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얘들아, might가 주어 동사였지. 그러니까 얘도 누가 생략된 거야? might가 생략된 거잖아. 그러니까 might 다음엔 동사 원형이니까 decide를 써준 거죠. 그래서 얘도 동사끼리 연결한 거니까 이 번은 맞습니다. 자, 삼 번 볼게요. 자, 삼 번 what인데 많이 나왔죠, 여러분? what 앞에 일단 명사가 없어. 자, what 앞에 명사가 없는 what은요. 얘 관계대명사 what이었었죠? 관계대명사기 때문에 뒤에가 뭐 하면 된다? 불완전하면 된다. 자, 그럼 확인해 봅시다. 피아노 혹은 드럼이 are doing in the background. 자, 뒤편에서 피아노와 드럼이 뭐 하고 있대? 백그라운드로 뒤에 깔리는 걸로 are doing 하고 있대. 근데 얘들아, 뭘 하고 있는지 목적어가 벌써 없네. 그러니까 불완전하지. 그러니까 삼 번은 맞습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얘는요, 주어, 동사에다가 밑줄을 쳐놨죠. 그쵸? 자, 그러니까 동사가 맞는지 보려면 주어를 찾아봐야겠죠? A special harmony, 어떤 특별한 뭐가, 조화가 emerges. 아니, 제가 표시를 잘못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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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가 여기가 아니라 요 밑줄이 동사. 자, 그래서 특별한 조화가 혹은 하모니가 emerges 나타납니다. 그럼 얘들아, emerge 나타나다라고 하는 요 동사는요, 여러분 지금 여기 삼 인칭 단수였으니까 삼 인칭 단수 동사에 s를 붙여준 거죠? 그러니까 사 번은 틀린 게 없네요. 사 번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에는요, 여러분 벌써 오 번이 틀렸겠죠? 자, 왜 틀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자, 걸린다. for work art. 여기 지금 봐보면 the longer that이라고 썼는데 주어를 that으로 썼어. 근데 얘들아, 뒤에 보니까 to부정사가 뒤에 있네. 우리 이렇게 to부정사가 뒤에 있으면 진짜 주어였던 to부정사를 뒤로 보낸 거니까 이럴 때는 that이 아니라 가짜 주어 it을 써야지. 그쵸? 그래야지 얘가 의미상의 주어를 그래서 쓴 거잖아. 가주어를 쓴 거니까. 그래서 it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